민중의 소리 이완배 기자 함께하겠습니다. 이완배 기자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어떤 이야기 준비하셨습니까?
예, 오늘은 지난주 목요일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가 내년도 정부 예산안에 대해서 빚놀이다라고 표현한 대목을 검토해 보겠습니다.
네.
정확한 표현은 513조 원 규모의 슈퍼 예산을 편성하고 그중 60조 원은 적자 부채, 국채를 발행해서 하겠다고 한다. 빚놀이를 하겠다는 것이다. 빚을 내 내년 총선을 앞두고 표가 되는 곳에 뿌리겠다는 것으로 보인다. 국민 세금을 이용한 부도덕한 매표 행위다. 국가 부도의 지름길이다. 이제 험악한 표현은 다 나왔습니다.
네.
예, 그런데 이 말의 진위를 따지기 전에요.
네.
혹시 빚놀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돈놀이는 들어봤고요.
빚놀이요. 예, 예, 예.
네, 빚잔치도 들어봤는데 빚놀이는 처음 들어봤어요.
네.
그래서 빚놀이를 검색해봤습니다.
네.
그랬더니 네이버 국어사전 기준으로 뜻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예.
우선 1번, 돈놀이의 잘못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돈놀이를 잘못 쓴 거죠. 예. 근데 이제 지인이 말을 하다 보면 오타도 낼 수 있고 사투리도 쓸 수 있습니다.
예.
이해할 수 있는데요.
또 때로는 뭐 풍자적 표현으로서 없는 말을 만들어낼 수도 있는 거죠.
네.
예.
네, 그럴 수도 있죠. 그런데 문제는 뜻을 잘 써야 됩니다.
예. 예.
지금 뜻이 엉망진창이 돼버렸어요.
네.
왜냐하면 빚놀이가 네이버 사전에 돈놀이의 오타인데 돈놀이는 남에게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 것을 업으로 하는 일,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빚놀이는 고리대금업 혹은 사채업자 이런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즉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 거죠. 그런데 내년 정부의 슈퍼 예산은 황교안 대표가 지적한 대로 국채 등을 발행해서 돈을 빌려서 마련하는 겁니다.
음.
그리고 사채업자들처럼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 게 아니고 이게 이제 빚놀이고요.
네.
반대로 이자를 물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황교안 대표는 빌리다와 빌려주다를 헛갈린 겁니다.
음. 음.
오타를 낼 수는 있는데 말을 이렇게 거꾸로 해버리면 일단 국어 실력이 너무 떨어지는 거죠.
예.
이까지 이야기를 해도 황교안 대표가 못 알아들을까 봐 다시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자면 황교안 대표는 정부가 돈을 너무 많이 빌렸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건데 빚놀이라는 단어는 너무 많이 빌려줬다는 뜻이라는 겁니다.
네. 음. 네.
이까지 설명했는데도 이해를 못하면 저는 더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네.
황교안 대표는 사법고시를 이상하게 치고 들어갔을 확률이 매우 높은 거죠. 부디 이 정도 설명했으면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음.
둘째로 네이버 국어사전에 보면 빚놀이의 두 번째 뜻, 돈놀이의 북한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지금 제1야당 공당의 대표가 북한말을 쓴 겁니다.
<laughs>
이게 그 정당이 북미라고 북한을 먼저 쓰면 종북이다 이러는 정당인데 공당의 대표가 공식 자리에서 북한말을 써서야 되겠습니까?
예.
물론 이제 저는 우리끼리 북한말을 얼마든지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 당이 하도 종북 종북 거리니까 하는 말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그 말을 보고 기사를 쓰면서 황교안 대표를 황교안 동무 사상성이 의심스럽습니다. 이렇게 기사에 적었습니다.
<laughs>
네, 황교안 동무라고 부르고 싶은 밤이네요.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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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황교안 동무가 하신 그 슈퍼 예산이 너무 과하다. 이 이야기에 대한 반론은 제가 경제의 속살에서 너무 많이 다뤄서 생략하고 싶을 정도입니다.
네.
정부는 당연히 적자를 낼 수 있고요.
음.
경기가 안 좋을 때는 적자를 내는 게 주류 경제학에서도 권장을 하는 겁니다.
음.
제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지만 심지어 IMF 신임 총재인 게오르기에바 총재조차도 취임 연설에서 전반적으로 국제 경제가 너무 안 좋은데 한국, 독일, 네덜란드 등 세계 나라처럼 재정에 여유 있는 나라들은 재정 화력을 집중적으로 배치를 해라, 이렇게 한국을 콕 집어서 돈을 더 쓰라고 권했다는 이야기도 전해드렸습니다.
네.
또 게오르기에바 총재가 지목한 이 세 나라는 국내 총생산 대비 정부 부채가 너무 낮은 나라들이라는 말씀도 드렸죠. 그러니까 정부 빚이 매우 작다는 겁니다.
네.
독일이 GDP 대비 정부 부채 66%, 네덜란드 59%.
음.
이걸 보고 지금 IMF 총재가 너무 적으니까 빚을 더 내서 돈을 더 쓰라는 건데 한국은 이거보다도 낮아요.
음.
40%쯤 되니까요.
네.
영국 90% 넘고 미국 100% 넘고 프랑스 110% 넘고 일본은 심지어 200%를 넘는다는 이야기도 여러 차례 드렸는데 저 당은 아직도 저런 멍멍이 소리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음.
그런데 이런 이야기는 너무 많이 드려서 오늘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조금 다른 관점에서 이 문제를 접근해 보겠습니다.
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2016년 총선 때 새누리당이 국민의 정부 시절에 재정경제부 장관을 지냈던 강봉균 씨를 선거대책위원장으로 영입을 한 일이 있습니다.
그랬죠. 예, 예.
예, 강봉균 위원장은 당시 새누리당 총선을 지휘하고 이듬해 2017년에 췌장암으로 세상을 떠났죠.
음. 네.
그런데 강봉균 당시 위원장이 선거 공약으로 양적 완화라는 걸 들고 나왔습니다.
음.
이 사람은 국민의 정부 시절에도 양적 완화를 노래를 불렀던 사람입니다. 그러면 양적 완화가 뭐냐?
음.
보수건 진보건 시중에 돈이 풀려야 경제가 살아난다는 데에는 다 동의를 합니다. 그런데 돈을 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음.
하나는 정부가 돈을 많이 쓰는 거죠.
음.
다른 하나는 정부가 돈을 새로 찍어내는 겁니다.
정부가 돈을 많이 쓰는 방식은 지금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거고요.
음.
반면에 박근혜 정부는 한국은행을 시켜서 돈을 인쇄기로 더 많이 찍는 방법을 선택했던 겁니다. 강봉균 위원장을 영입을 해서요.
음. 아.
그래서 지금 보다시피 전통적으로 진보는 정부가 돈을 많이 쓰는 방식을 선호하고요.
음.
보수는 정부가 돈을 새로 찍어내는 방식을 선호합니다.
음.
그럼 이 두 방식의 차이가 뭘까요?
음.
다 오늘 브리핑의 주제입니다. 우선 우리 편, 착한 편 이야기를 해보죠.
예.
정부가 돈을 많이 쓴다. 이 방식은 돈을 새로 찍지 않기 때문에 시중에 있는 돈의 총량이 변하지 않습니다.
네. 음.
그런데도 왜 돈이 시중에 풀리느냐?
음.
시중에는 잠겨있는 돈이라는 게 있습니다. 분명히 돈을 이미 찍어서 풀어놨는데 시중에서 돌지를 않고 있는 겁니다.
음.
어떤 경우냐면 부동산에 묶여있는 돈, 은행 예금으로 쌓아둔 돈, 또 부자들이 금고에 처박아 놓은 돈, 이런 것들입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주로 부자들의 돈이 돌지 않고 잠겨 있어요.
예. 음.
상식적으로 가난한 사람들 돈이 잠겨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렇지.
뭐가 있어야 잠길 게 아닙니까?
글쎄 말입니다.
없으니까 잠길 돈도 없는 거죠.
음.
하지만 부자들 돈은 상당한 액수가 돌지 않고 잠겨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잠긴 돈을 시중에 돌도록 하려면 굳이 새로 돈을 찍지 않아도 경제가 좋아집니다. 어떻게 하느냐? 제일 좋은 방법은 세금을 걷는 겁니다.
음.
그리고 그 돈을 정부가 일자리를 만들거나 복지 재원으로 쓰는 거죠. 즉 진보가 선호하는 방식인데 부자들한테 걷어서 가난한 사람들한테 풀어주기 때문에 재분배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돈을 시중에 돌리는 쪽으로 봐도 매우 효율적이에요. 왜냐하면 가난한 사람들은 돈 생기면 다 쓰거든요.
네. 그렇죠.
이제 물론 이게 최선의 방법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부자들에게 세금을 더 걷기가 어려울 때가 사실 있어요. 예를 들면 대공황 같은 거 벌어지면 뭐 부자고 가난한 사람이고 나라 자체가 작살이 나버리거든요.
예. 음. 네.
이 세금 걷기가 어렵죠. 또 정치적으로 세금을 더 걷는다는 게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아, 모든 혁명은 사실 그 세금에 대한 불만으로 비롯됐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증세는 늘 말씀드리지만 정치인의 무덤이고 세금 잘못 걷었다가는 진짜 혁명의 역풍을 받는 경우가 많죠.
예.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도 부자 증세가 어려워지기도 해요. 정치 지형 때문에요.
음. 네.
그러면 최선은 부자에게 세금을 걷어서 가난한 사람에게 분배한다인데 사정상 세금을 걷기 어려우면 차선책을 쓰는 겁니다. 근데 이 차선책도 상당한 효과가 있습니다.
음.
어떻게 하느냐? 세금 대신 정부가 빚을 내는 겁니다.
음.
물론 부자들한테 세금 걷는 게 제일 좋죠.
네.
그런데 차선책으로 빚을 내서라도 정부가 돈을 쓰면 그 돈을 골고루 쓰는 게 아닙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부가 쓰는 돈은 대부분 중산층 이하를 위해서 쓰는 겁니다.
음.
일자리 만들고 복지정책 펼치고요.
음.
그래서 최선책만큼은 아니더라도 빚을 내서 정부가 돈을 쓰더라도 소득 재분배 효과가 일어납니다.
음.
부자들에게 세금은 못 걷었지만 쓸 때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더 쓰기 때문입니다.
음.
그리고 이것도 효과가 상당해요. 왜냐하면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재용한테 100만 원 쥐어줘봐야 안 쓴다니까요.
네. <laughs>
예, 우리 목적은 돈이 돌게 하는 거여서 가난한 사람에게 돈을 쥐어줘야 돈이 시중에 잘 돕니다.
음.
자, 이까지가 이제 우리 편 진보가 선호하는 방식이고, 보수가 선호하는 양적 완화, 즉 한국은행을 통해서 돈을 인쇄기로 찍는 방식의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음. 네.
한국은행이 인쇄기를 돌려서 돈을 찍으면 아까 방식과 달리 시중에 돌아다니는 돈의 양 자체가 많아집니다.
음.
그러니까 일단 돈이 풀리기는 풀리죠.
음.
근데 이 방식을 쓰면 제일 큰 문제가 심각한 부작용이 생긴다는 겁니다.
음.
예를 들면 이제 우리 몸에서 피가 도는데요.
네.
다리 부분에 피가 잘 안 돌아요.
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냐면 다리 부분에 혈관이 막혀 있으니까 뭐 운동을 하건 약을 쓰건 그걸 잘 뚫어서 다리 부분에 피를 잘 돌게 하면 부작용이 안 생깁니다.
네.
그런데 그렇게 안 하고 다리 부분에 피가 잘 안 도니 몸의 수혈을 어마무시하게 해버리는 겁니다.
음.
피의 양을 확 늘려버려요.
아.
이러면 다리 부분에 도는 피는 늘긴 늘죠. 그런데 몸 전체에 과도한 피가 돌아서 감당을 못합니다.
음.
돈을 새로 더 찍는 방식으로 시중에 돈을 돌게 하면 이런 부작용이 생겨요.
음.
어떤 부작용이냐? 물가가 오릅니다.
음.
그러니까 경제는 그대로인데 돈의 양이 확 늘으면 당연히 물가가 오르죠.
네.
그런데 이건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음.
물가라는 게 한번 훅 올라 버리잖아요. 아, 걷잡을 수 없이 오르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네.
김용민 PD님께서도 가끔 브리핑에서 소개해 주시던데 짐바브웨나 1차 세계대전 직후의 독일은 물가 못 잡아서 나라가 망한 케이스입니다.
그렇죠. 예.
예, 보통 정상적인 나라라면 1년에 물가가 2, 3%, 개발도상국이라도 6, 7% 정도 오르는 건데요.
2008년 짐바브웨는 물가 상승률이 6, 7%가 아니고 60, 70%도 아니고 670%도 아니고요.
네. 예. 네.
12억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해 초에 100원 하던 상품이 연말에 12억 원을 하게 된 거죠. 이런 일이 진짜로 생겨요.
아.
예. 당시 짐바브웨에서 커피 한 잔 사 마시려면 3경 짐바브웨 달러가 필요했는데 이걸 수레에 싣고 사람들이 다녔습니다. 진짜로요.
커피 한 잔 마시려고.
네, 그렇죠.
<laughs>
1차 세계대전 직후 독일도 물가를 못 잡는 바람에 0.5마르크짜리 빵이 4년 만에 1000억 마르크가 된 적이 있습니다. 이때 이제 유명한 일화가 독일 민중들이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면 마시기 전에 1000원이었던 커피가 마시고 나면 2000원으로 뛰었다는 겁니다. 그 짧은 시간 동안에요.
아, 예.
네. 그래서 독일 노동자들이 월급을 받을 때 받기 직전에 몸을 풀어요. 준비 운동을 하면서.
예.
왜냐하면 월급 딱 받는 순간 연락에 뛰어가가지고 상점에서 물건을 싹 다 사야 됩니다.
음.
예, 이게 1분 늦으면 물건값이 또 뛰거든요.
아. 아이고.
예, 그러니까 이 정도로 물가라는 게 한번 잡는 데 실패하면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집니다.
음.
그러니까 사람 몸에 비정상적으로 피를 막 넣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몸이 버티질 못하는 거죠. 그리고 이 양적 완화, 그러니까 돈을 찍는 방식의 두 번째 문제가 고통 분담이 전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처럼 세금을 걷어서 혹은 정부가 빚을 내서 돈을 쓰면 물론 그것도 고통이 따릅니다. 그런데 그 고통이 주로 부자들이 지게 되는 겁니다. 부자들은 그리고 그 고통을 감내할 여력이 있어요.
네.
세금을 안 걷고 빚을 내서 쓰더라도 그 이자를 정부가 갚는 건데 고통이 생기는 거죠.
음.
하지만 정부가 쓴 돈의 혜택은 가난한 사람들한테 돌아가기 때문에 이자를 갚는 고통은 부자들이 더 지게 되는 셈입니다.
네. 음.
제가 부자들이 고통스러워하는 게 쌤통이라는 뜻이 아니고요.
네, 네, 네.
누군가 고통을 감내해야 한다면 부자들이 감내하는 게 훨씬 그 사회가 견디기가 쉽다는 뜻입니다.
네.
그런데 물가가 올라버리잖아요.
음.
이 고통은 그야말로 온 국민이 골고루 나눠지게 됩니다. 부자도 고통스럽지만 가난한 사람들도 똑같이 고통스러워요. 그리고 실제로 느끼는 체감 고통은 가난한 사람들이 더 크게 집니다.
네. 음.
왜냐하면 물가가 오르면 은행 이자도 오르는데 부자들은 은행에 맡겨둔 돈이 있어서 이자 수익으로 고통을 커버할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돈을 돌게 하려면 무슨 방식이든 대가가 따릅니다.
음.
그런데 정부가 돈을 쓰는 방식은 그 대가가 주로 부자들에게 지게 되고요.
네.
소득 재분배 효과도 있습니다. 장점이 많아요.
음.
반면에 한국은행이 돈을 찍는 방식은 그 대가를 온 국민이 골고루 져서 소득 재분배 효과가 전혀 없습니다.
아.
그래서 보수가 양적 완화를 좋아하는 겁니다.
혹시 이완배 기자님, 전혀 몰라서 그런데 남몰래 화폐를 찍으면 어떻습니까?
네. 네.
남몰래 화폐를 찍으면.
남 몰래 화폐를 찍으면 위조 지폐죠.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화폐를 찍긴 찍는데 사람들에게는 알리질 않아요.
<laughs> 네. 네. 네.
근데 예, 아, 그게 불가능합니까?
불가능한 일일 겁니다. 아마. 네. 네, 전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 한국은행의 화폐 찍는 총량도 당연히 국회 통과의 사안이기 때문에 예, 그럴 수는 없고요.
<laughs> 어.
그리고 실제로 이걸 여쭤보시는 것 같은데,
네.
화폐를 더 찍는다고 알리지 않고 화폐를 대거 찍는 방식이 만약 있다면 물가가 안 오를까라는 걸 물어보시는 게 아닐까 싶죠.
예. 그렇죠. 그겁니다. 예.
네.
<laughs>
시차는 두지만 반드시 물가는 오릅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돈이 풀리게 되면 알고 있으면은 빨리 반영이 되겠지만 모르고 있더라도 시간이 조금 지나면은 당연히 반영이 됩니다.
아, 예. 예. 음.
그러니까 결국은 돈을 더 찍어서 푸는 방법은 백발백중 물가에 반영되는 고통을 수반하게 돼요.
음.
어떤 경로로든요.
아, 그렇군요.
네. 네.
예.
이제 지금 국제경제가 망가지면서 경기 하강 국면으로 들어섰는데요. 이제 돈을 시중에 돌게 해야 한다는 건 다 합의가 돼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 방식을 골라야 돼요.
음.
뭘 우선순위로 둬야 하겠습니까? 당연히 정부가 돈을 더 쓰는데 1순위가 돼야 됩니다.
네.
한국은행이 돈을 더 찍는 건 어떠냐? 지금 상황이라면 저는 딱히 반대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지금은 물가 상승률이 너무 낮아서 아주 엄청난 인플레이션을 걱정하지는 않아도 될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만약에 지금 경기 활성화를 위해서 한국은행이 돈을 더 찍겠다고 하면 저는 오케이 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그런데 이 질문은 안 할 수가 없어요. 왜 꼭 그래야 되죠? 더 좋은 방법이 있잖아요. 지금 한국은 정부 부채가 낮아서, 너무 낮아서 충분히 빚을 더 내도 됩니다. 그러면 우선순위는 당연히 정부가 돈을 더 쓰는 일이어야 한다고요.
음.
그래도 총알이 모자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물가가 워낙 안정적이니까 돈을 더 찍는 걸 2순위 혹은 3순위 정도로 고민할 수 있다는 거죠. 강봉균 위원장이 국민의 정부 시절에도 양적 완화를 노래를 부르고 다녔는데 이분은 경제 철학 자체가 매우 보수적인 사람이었어요.
음. 음.
실제로 관가에서 당시 이야기를 들어봐도 이분이 전주 출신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관가에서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네.
고향이 호남이 아니었다면 진짜 꼴통 보수가 됐을 사람이다라는 말이 그때부터 있었을 정도로 경제관이 매우 보수적이었거든요.
음. 음.
그런데 국민의 정부 시절에 양적 완화 노래를 부를 때에는 왜 아무 말 안 했느냐?
음.
그때는 정부가 돈을 더 쓸 여력이 없었습니다.
음.
정부가 빚을 너무 많이 져가지고 나라가 망한 거잖아요. 근데 그 상태에서 빚을 어떻게 더 내냐고요.
네. 음.
그러면 부자들한테 세금을 더 걷었어야 했다. 맞는데요. 맞는데 당시 한국은 IMF 때문에 부자건 가난한 사람이건 미국 대공황이랑 비슷하게 거의 망해간다는 분위기였습니다.
음.
그래서 증세도 사실 쉽지 않았고요.
음.
그러면 최후의 방법으로 돈을 더 찍는 것도 가능했었습니다.
음.
근데 지금은 전혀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정부가 충분히 돈을 더 쓸 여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대로 어느 모로 보나 돈을 더 찍는 것보다 정부가 빚을 더 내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음. 음.
황교안 씨가 빚놀이라는 북한 말까지 쓰면서 헛소리를 시전하던데 앞으로 제가 걱정되는 건 이 일이 매년 벌어질 거라는 겁니다.
예. 음.
예산 심사할 때마다요.
네.
그런 차원에서라도 내년 총선이 매우 중요하죠.
아이고, 그렇군요. 네.
총선에서 좋은 결과를 내지 못하면 정부가 예산 좀 늘릴 때마다 매년 이 난장을 국회에서 해야 됩니다. 이거 국가적인 불행인 겁니다.
음.
부디 내년 총선에서 민주진보 진영이 승리도 아니고 압승을 거둠으로써 이 불필요한 논쟁을 종식시키고요.
음. 네.
정부가 활발한 예산 집행으로 경제를 이끌기를 소망하면서 오늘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네. 민중의 소리 이완배 기자, 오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김용민TV.